어떤 분이 이제 그 질문을 하나 주셔서 제가 안 그래도 이 얘기를 꼭 해드리고 싶었던 건데, 그런 얘기를 많이 하죠. 써마지 별거 아니야. 아, 써마지 별거 아닌 거 맞아요. <laughs> 이렇게 얘기하면 좀 황당하실 것 같은데, 어, 저는 항상 처음 이제 뭔가 이제 하러 오신 분들, 안티에이징 때문에 오신 분들 하면 항상 울쎄라를 먼저 퍼스트로 알려드리고 써마지는 세컨 초이스라고 꼭 알려드립니다. 그러니까 그걸 음식으로 비유하자면 써마지는 평양냉면 같다라고 하면은 딱 정확할 거예요. 예, 평양냉면. 예, 뭔가 이게 먹어도 맛이 있는 건지 이게 뭘 먹는 건지 잘 모르는 그런 묘한 느낌. 근데 이거 좋아하시는 분들은 알지만 평양냉면이 진짜 좀 귀하다고 생각을 하잖아요. 진짜 진국이라고. 그런 맛이 나요. 예, 별로 맛이 없는 것 같은데 근데 결국 먹고 나면 또 생각나고 괜찮은 그런 녀석. 예, 그게 써마지입니다. 그래서 제가 항상 울쎄라는 냉면으로 따지면은 그냥 우리 보통 먹는 냉면 있죠? 비빔냉면. 어, 비빔냉면 아니면 그냥 뭐 물냉면. 어, 그런 게 어, 울쎄라라고 하면은 써마지는 약간 평양냉면처럼 처음 잘 뭔가 모르겠는데 하지만 먹다 보면 좀 맛있는, 예, 그런 녀석이에요. 그래서 처음에 이제 하시는 분들이 대부분 뭐 한 사십 대 중반이나 오십 대이신 분들 오시면은 저 얼굴 처져서 왔어요. 젊어지고 싶어요. 뭐 이런 거 얘기 많이, 턱선 무너졌습니다. 뭐 이중턱 어떻게 해요? 막 얘기도 많이 하시거든요. 그러면은 저는 항상, 어, 울쎄라부터 먼저 하라고 꼭 그 얘기를 해주죠. 어, 리프팅. 리프트가 영어로 끌어올린다는 얘기잖아요. 그래서 항상 그런 분들은 리-, 써-, 울쎄라를 하고 가셔야 어, 여기 원장님 정말 실력 좋아, 이런 얘기가 나오고, 써마지 하고 가시면은 어, 왜 효과 없어요? 효과 언제 봐요? 뭐 이런 얘기 진짜 많이 들어요. 예, 진짜 많이 들어요. 그래서 대부분 분들이 써마지 하고 나서 써마지 별거 아니야, 별로 안 좋아, 뭐 이런 얘기를 하시는 게 뭐 괜한 얘기가 아니에요. 근데 여유가, 돈이 좀 여유가 되시고 하신 분들은 제가 써마지는 일 년에 한 번 정도는 꼭 투자해 놓으라고 하는 게, 기본적으로 콜라겐을 boosting 시켜주는, 즉 피부를 뭔가 좀 탱탱하고 탄력 있게 해주는 데에서는 어, 써마지가 그래도 골드 스탠다드다. 예, 그래서 제가 항상 얘기하잖아요. 울써마지, 울쎄라 리프팅, 써마지 탄력 두 개를 동시에 하는 게 좋다라는 얘기가, 그런 얘기가 나오는 거예요. 근데 둘 중에 뭐를 갖다가 해야 되냐라고 물어본다면 울쎄라를 하시는 게 맞습니다. 울쎄라를 하셔야 에, 이게 뭔가 오 좋아 이런 느낌 딱 드세요. 에, 그게 맞어요. 그리고 이제 살이 빠지신 분들 같은 경우는 이제 울쎄라 할 때 이제 살이 꺼져 보인다든지 이런 부작용 때문에 걱정도 많이 하시는데, 에, 저희 병원에 와서 하시면 그럴 걱정하실 일이 많이 줄어들죠. 에, 저한테 와서 제가 다 진찰해 주시는 대로, 디자인해 주는 대로 하시면 재미 볼 확률이 많습니다. 뭐 이 정도면 써마지가 하여간, 어, 효과 없다는 얘기가 좀 되지 않을까 싶기도 하고, 그리고 조금 더 바-, 발전시켜서 얘기를 좀 썰을 제가 좀 알려드리면은, 쉽게 말해가지고 어, 그 써마지가 제가 그 FLX 시대로 들어오면서부터 큰 초기에 이제 큰 화상, 삼 도 화상이 났다라고 제가 저번 편에 말씀을 드렸는데, 그게 무슨 얘기냐면은 써마지하고 울쎄라하고 회사가 달라요. 다르다 보니까 두 회사가 서로 경쟁 관계에 있는데, 써마지 회사에서는 어떻게 리프팅 쪽으로 어떻게 좀 팔아야 이게 울쎄라를 따라잡을 테니까 뭐 그런 걸 좀 고민을 하겠죠. 그래서 한마디로 스마스층, 그러니까 우리가 보통 써마지는 진피층이 타겟팅인데 콜라겐 boosting을 하기 위해서 좀 더 깊은 리프팅을 위해서 스마스층을 때려야 되거든요. 그래서 거기까지 도달할 수 있는 방법이 뭐가, 어떻게 하면 되겠어요? 강도를 높이면 돼요. 예, 가장 쉽죠. 불을 세게 떼면 되는 거예요. 그러면 갈 거 아닙니까? 근데 그렇게 하다 보니까 결국은 이제 그런 큰 사고가 에프엘엑스가 초기에 좀 나지 않았나, 뭐 그런 생각이 좀 들기도 하고 그러네요. 그래서 써마지를 갖고 제가 항상 하는 얘기지만 어떤 장비 하나를 가지고 뭐 탄력도 잡고 리프팅도 잡고 하겠다? X. 예, 그냥 써마지는 그냥 탄력에 충실하면 되고, 에프엘엑스도 그 후에 이제 강도를 다시 조정을 해서 나왔잖아요. 그래서 그 후부터는 제가 이제 탄력용으로 잘 쓰고 있습니다. 그리고 울쎄라 같은 경우도 샷을 갖다 요즘 병원들마다 많이 하라고 하고 막 지금 그 회사 같은 경우는 샷을 많이 팔아야 돈을 많이 벌거든요. 쉽게 말하면 병원들도 많이 팔면 돈 많이 벌고, 근데 그런 거 많이 하다 많이 하게 되는 그 이유 중에 하나가 울쎄라는 또 리, 써마지를 따라잡으려고 그래요. 그러니까 리프팅은 잘 돼. 얘가 확실하게 우세한데 어떻게 탄력까지 어떻게 boosting 시킬 수 없을까? 그러다 보니까 이제 뭐 좀, 좀 표면을 때리는 칩들을 갖다가 많이 쓰게끔 이제 이렇게 많이 유도들을 하고 있는데, 기본적으로 하이프 장비이기 때문에 하이프 장비는 한마디로 점을 갖다가 타겟을 하고 볼륨, 어, 그러니까 히팅을 못 시켜줘요. 전체적인 크게. 근데 써마지는 전체적으로 골고루 히팅을 시켜주거든요. 그래서 역시 탄력이나 콜라겐 쪽은 써마지가 또 예, 울쎄라가 따라가기가 어렵다. 근본적으로 다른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그냥 근본에 충실해라. 그래서 제가 저번 편에 말씀드린 게 울쎄라 리프팅, 스마스층 거기에 집중해서 하시면 되고, 탄력, 콜라겐 이건 진피층, 이건 써마지에 충실하면 돼요. 그 두 회사가 서로를 따라잡으려고 막 이렇게 막 별짓을 다 하는데 제가 봤을 때 좋은 집 같지는 않습니다. 그냥 근본에 충실하면 돼요. 기본적인 원리가 두 개가 다 어, 다른 거에 기반을 했기 때문에 어, 둘 다 따라잡기는 어려워요. 그래서 두 가지 섞어서 교묘하게 쓰시면 좋지 않을까 싶습니다. 그리고 요번에 이제 국내에서 올리지오라고 네이밍을 또 써마지 카피 제품으로 나온 게 올리지오라고 이름을 붙여가지고 제품이 나왔는데, 이게 환자분들 많이 물어보세요. 올리지오 하니까 리프팅 같잖아요. 근데 걔는 써마지 계열이잖아요. 리프팅 안 돼요. 예, 리프팅 뭐 되긴 하죠. 하지만 기본적으로 리프팅 장비가 아닙니다. 뭐 효과가 완전히 없진 않지만 현저히 적어요. 현저히 적고, 어, 역시 올리지오는 써마지 계열이기 때문에 피부의 탄력을 갖다가 중시하는 장비라는 거. 어, 이름을 갖다 네이밍을 좀 그렇게 적어가지고 많이들 이제 저한테 와서 많이 물어보시는데 제가 그냥 에, 이런 경우는 울쎄라 하세요. 제가 이렇게 말을 그냥 해드리고 말죠. 차라리 돈이 좀 부족하다 그러면 뭐, 뭐 슈링크, 뭐 더블로나 이런 거 하시라고 하고.
뭐 이 정도면 대충 되지 않을까. 그럼 결론은 그거예요. 써마지가 어, 퍼스트로 하시는 분들은 효과 없다라고 얘기하시는 분들 되게 많습니다. 되게 많고 그게 틀린 얘기냐? 맞는 말이에요. 왜냐면 음식으로 따지면 평양냉면 같은 그런 음식이에요. 하지만 어, 리프팅 레이저는 울쎄라 같은 것만 하다 보면 탄력 좀 확실히 부족하기 때문에 써마지를 같이 해주는 게 맞다, 이렇게 얘기할 수가 있겠네요. 그래서 저한테 오시면 저는 항상 써마지가 제일 비쌉니다. 시술비 중에서 제일 비싸고, 그냥 울쎄라 같은 거 하시다가 여유 되시는 분들은 써마지도 일 년에 한 번씩 꼭 하십시오. 이렇게 제가 말씀을 드리죠. 끝!